룽아, 안녕하세요. 누룽지 아빠입니다. 아, 제가 나선 상세 영상을 좀 만들다가 편집을 하다가 갑자기 영상이랑 원본이랑 다 날라갔어요. 아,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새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좀 시간이 좀 모자란데 일단 최대한 빠르게 영상을 촬영하고 편집을 회사에서도 오늘 못할 것 같은데 일단 편집도 집에서 빠르게 할 수 있도록 해서 점심 전에 영상 올라갈 수 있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한번 나선이 지금 왜 힘드냐 요거 한번 보겠습니다. 나선이 힘든 이유는 딱 두 가지죠. 예전에 한 가지였는데 이거 후반 사도 바라, 아, 사도 빙결파, 그 다음에 전반에 삼 번 방에 성해모, 얘네들 때문에 조금 힘든데 요거 좀 설명을 해드리면서 가야 되겠죠. 자, 우선 어, 저는 전반부에는 미코로 갈 거고요. 후반부에는 아, 미코 요이미야로 전반부를 갈 거고 후반부에는 클레로 가겠습니다. 제가 이거 만개팟으로 조지려고 성배를 어, 원마 성배를 꼈었는데 그냥 요이미야로 밀겠습니다. 미코 저는 공퍼가 훨씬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예, 원마는 그냥 있으면 좋다 정도지 원마를 좀 땡겨야 된다 이런 느낌은 아니에요. 어차피 뭐 촉진 발산 가도 미코 한 방밖에 안 터지기 때문에 그냥 평균적인 딜 증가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야람 미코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제일 속 편하겠죠. 요이미야 요렇게 가면은 그다음에 백출 나히다 행추, 아, 그냥 클레로 갈게요. 예. 클레가 제일 손에 맞더라고요. 예. 어, 이게 결국은 이건 원충으로 갈게요. 어, 아무래도 뭐 원활한 파티 진행을 위해서는 원충만 한 게 없죠 사실. 그래서 원충으로 갈게요. 이게 결국에는 이게 뭐가 중요하냐면요, 어, 몹몰이가 안 된다면은, 몹몰이 팟으로 안 간다면은 이게 미코나 요이미야처럼 오토 타겟팅 되는 애들로 가야 돼요. 예. 종려 그냥 궁 떨어뜨려 줄게요.
마무리. 작업 끝.
아이, 야란 궁부터 쓰면 안 되는데 야랄났네.
회수. 식량, 주술, 율령.
예, 그냥 이거 어차피 몹들이요, 봐보세요. 지들 마음대로 태그업 매치로 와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그냥 그냥 자동으로 패주는 친구들로 가야 됩니다. 뭐 야란 미코라든지, 그 다음에 뭐 야란 또 사실 요이미야로 자동 타겟팅 되는 친구죠.
식량, 주술.
예. 그래서 요렇게 가주면 됩니다. 이, 이러면은 일단 하나가 끝났고요. 예. 그 다음에 야란 궁, 아, 또 야란 궁부터 쓰면 안 되는데 이게 예, 버릇이 이만큼 무서운 겁니다.
얼타고 가라. 아프다고 울지 마. 율령, 주술.
식량,
그냥 요이미야로 이제 때려주면 됩니다. 자동, 자동 타, 타겟팅으로. 이게 한 명씩 때려서 막 빠른 컷이 안 나오는데, 그래도 구라구라꽃을 상대하기에 쿨타임보다는 좀 편안함을 저는 추구를 하는 겁니다.
윤력, 주술, 윤력,
예. 그리고 사실 대충 하는 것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난고
예, 그냥 천천히 때려주면은 예, 끝납니다. 예. 예. 그리고 이제 여기가 문제죠. 여기는 좀 버텨준다는 식으로 하고 약간 얼음 아니면 풀이 정답이긴 합니다.
목숨을 소중히 여겨야죠.
아유, 언다. 자, 이거 많이 얼기 때문에 좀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결국은 좀 버텨준다는 식으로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약간 몰리면은 궁 같은 거 써서 한번 씹어주고, 궁 같은 거 줘서 씹어주고, 그 다음에 행추 이 한번 끌고주고, 클레 요런 거 날려준 다음에, 이게 궁을 제가 지금 왜 안 쓰냐면요, 좀 아끼는 겁니다.
시도하는 것 자체로 값진 것입니다.
어, 위험하다 싶으면은 이거 궁으로 한 턴 버티고, 그 다음에 나히다 이 끌고주고 궁 써주고, 백출 궁 써주고요.
병은 빨리 치료해야 해요.
자, 행추 궁 써주고 이 한번 끌고 주고요. 자, 아, 아프다 씨. 어, 더럽게 아프다. 이거 이 아플 때마다 그냥 백출로 그냥 유연하게 그냥 끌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약의 성분이 독이란다.
예, 그리고 물사도는 정리가 됐어요. 이제 안 얼어요. 그렇기 때문에 안 얼면은 뭐 사실 얘들 호구죠.
몸에 좋은 약은 쓴 법.
예. 아유, 빙결로, 빙결을 막 더럽게 하는 이 더러운 물사도부터 좀 정리를 해주면서 예, 천천히 가면 됩니다. 이제 제가 물사도 날아간 거 알고 천천히 스킬을 안 쓰고 가기 때문에 클리어 타임이 이런 거예요. 그냥 천천히 가면 됩니다. 그 다음에 다음 거 넘어갈게요. 자, 이건 그냥 에이치피 최대치로 갈게요. 얘 그냥 호구죠.
식량,
깔아주고요. 그냥
어떤 수가 잡았다.
이거는 중간에 치다가 이거 야랑 궁 모아주면서 나가면 돼요. 성의 몹이기 때문에 초반에 궁극기 있는 게 제일 좋아요. 예, 그냥 때려주다가 자, 이제 다 죽었죠. 그러면은 미코 궁 한번 깔고 야란 E 한번 깔아줘서 먹고, 이거 야란 E 한번 더 쓰, 아, 뭐 쓸 필요도 없겠네요.
아우, 식량, 주술, 식량,
끝났어요. 빠바방. 어, 왜 안 죽니? 왜 안 죽어? 예, 죽었죠. 쉽게 끝났습니다. 자, 다음. 권현도 사실 이게 나히다가 이돌 이상이면은 요거 이 쓰는 순간 그 뭐라고 해야 되죠?
목숨을 소중히 여겨야죠.
반각이 들어가요.
약의 성분이 독이란다.
즉시 성급 빗줄기를
그래서 아주 아주 좋죠. 그리고 이 권현은 불캐릭한테 기본적으로 약하고 클레 요이미한테 요, 요 장판 이게 아파요. 요것만 그냥 옆무빙으로 한번 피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조금 중요해요. 그리고 이게 사실 요이미 하면 좀 더 편한, 편한 건 팩트인데 요이미 하면 좀 더 편한 게 맞아요.
몸에 좋은 약은 쓴 법이죠.
근데 뭐 근데 사실 굳이 백출이라고 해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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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레라고 해서 못 잡을 건 아니고, 사실 클레가 이 앞에 전반부를 미는데 훨씬 더 편하기 때문에 이렇게 천천히 밀어주면 되는 겁니다.
약의 사말은 독이.
십이 다시 이는 최대한 원충을 하고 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좀 편할 겁니다, 마음이. 자, 이제 성의 몹 가보겠습니다. 음, 여기 그냥 강공격 피해 갈게요, 그냥. 예. 그 다음에 가볼게요. 야, 여기, 여기는 일단 야란 깔아주고요.
주술
그 다음에 이거 몹이 좀 몰릴 때 종려궁 떨어뜨려 주고요. 그 다음에 이게 포인트예요. 종려궁, 종려궁으로 애들 몹 고정 한번 시켜주는 거. 이게 진짜 생각보다 커요. 근데 어차피 사실 요이미야라 가지고, 예, 뭐 앞에 놈부터 패면 되거든요. 예. 그리고 또 종려궁 돌면은 종려궁 떨어뜨려주고 기둥 하나 깔아주고.
주술 율령 칭령 마무리 작업
좀 늦었긴 했다 근데. 예. 더 빨리 잡아야 되는데 그냥 일단 패줄게요. 패주면 됩니다. 앞에 놈 패주면 되는 거고요.
율령
이거 야란궁 깔아주고 종려궁으로 고정 한번 시켜주고요. 그리고 야란, 야란이 깔아주고 이거 미코 한번 더 떨어뜨려주고.
회수 진실의 눈동자
어, 다 잡았네요.
칭령
예. 예, 야란 이거 한번 또 야란궁 나왔죠. 야란궁 써주고 그냥 이제 미코로 요이미야로 그냥 패주면 됩니다. 그냥 요이미야로 그냥 패주면 돼요. 예. 결국은 이게 광역으로 때리시는 분들은요, 종려궁을 떨어뜨려서 몹을 한번 고정시켜주고 버프 세팅을 하고 이것저것 하는 게 굉장히 큰 이점이고요. 요이미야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앞에 놈부터 패면 되기 때문에 몹몰이나 이런 건 필요 없지만은 그래도 종려궁으로 한번 정지를 시켜주고 파티 버프를 칠 때 막 버프 칠 때 버프 세팅할 때 한번 트악트악 하면서 터지는 거 있잖아요. 그럼 굉장히 짜증나는데 그런 게 없어서 좋습니다. 자, 이제 침례자는 뭐 사실 막 어렵진 않아요. 이거 사실
지식을 너와 공유.
예, 전 사실 이거 전 좀, 좀 실망했습니다.
병은 빨리 치료해야 해. 몸에 좋.
솔직히 침례자는 좀 실, 실망했습니다. 이게. 이게 패턴을 나와가지고 패턴을 깨고 못 깨고에 따라서 좀 뭔가 페널티도 있고 그랬어야 되는데 그런 게 전혀 없이 그냥 나왔단 말이죠. 이거는 좀 아쉽습니다. 예. 뭐 그래도 뭐 사실 이거는
즉시 성급.
시도하는 것 자체로 값진.
자, 이거는 뭐 그냥, 예, 그냥 이거 하면은 끝났어요.
이것이 바로
이제 보호막 세 개가 나오는데 요게 그냥 불, 그 다음에 풀, 물 순서로 까주면 됩니다. 예, 끝났죠. 예. 그냥 천천히 궁도 안 쓰고 요렇게 끝났습니다. 예, 침례자는 그냥 물과 풀이 꼭 안 들어가더라도 물과 불은 꼭 들어가주는 게 좋습니다. 오늘 요렇게 해가지고 나선을 밀어봤는데요. 어, 좀 정리를 할게요. 좀 상세하게 정리를 할게요. 십이 다시 일, 십이 층 일 번 전반. 이거는 구라구라, 어, 사막유적. 이 친구들은, 어, 태그 매, 태그 매치 업처럼 하나 죽으면 하나가 나온다. 예, 하나가 나오, 뭐 이런 스타일이에요. 하나 죽으면 교대에서 하나가 나오는 그런 스타일인데 이게 나히다 표식,
대다수 사람들의 일상은 글로 적어도 겨우 몇 줄이야. 따분한 이야기들 뿐이지.
음, 논몰이 혹은 자동 팀으로 구성해라. 몬몰이라고 하면은, 어, 카즈하 벤, 카즈하 벤티가 있고요. 자동 타겟팅이라고 하면은 미코 요이미야가 있습니다. 예. 이게 좀 포인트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후반부. 어, 이거는 풀 혹은 얼음인데, 풀, 그러니까 풀이 개화, 발화, 만개 요 구성으로 무조건 가는 게 제일 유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근데 개화는 좀 비추해요. 왜냐하면 침례자까지 잡아야 되기 때문에. 발화 만개로 가시는데 발화가 제일 괜찮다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얼음도 녹여야 되기 때문에. 어, 그래서 다이루크나 클레가 베스트 같아요.
최근 나의 출판사에 이상적인 인물이 너무 많아. 자기들이 속한 세계에 그렇게 아름다운 건가?
왜냐하면은 둘 다 광역으로 괜찮거든요. 클레가 베스트. 그냥 클레가 베스트 같고요. 후반에 다이루크. 다이루크가 서드 같아요. 오히려 다이루크 향릉. 예.
향릉 정도가 서드 같습니다. 음. 그 외에는 잘 막 크게 막 와닿지는 않네요. 일단 빙결을 일으키는 둘 중에 한 친구를 먼저 조지는 게 중요합니다. 어, 물사도 뭐 이런 식으로 하나를 조지는 게 좀 포인트입니다. 그 다음에 이 번 방, 아, 그냥 원충 모으는 곳. 여기 이 번 방은 다 원충 모으는 곳이고요. 삼 번 방, 어, 전반부. 저는 종려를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종려를 쓰는 이유, 몹 고정 후 버프 세팅. 예, 제가 종려가 풀돌이라서 좀 더 길긴 한데 이 초 정도. 이게 몹을 고정하고 버프 세팅이 왜 좋냐면요, 성의 몹이 어, 기본적으로 억가를 많이 한다.
적어도 겨우 외출이야.
막 버프 세팅하는데 막 몸통 박치기 막 해가지고 막 컹 하면서 막 몹 튕겨나가고 막 그려버리면은 사실 답이 없거든요. 거기서 한 사, 오 초가 까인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종려로 몹을 고정하고 버프 세팅을 빠르게 하고 나서 어, 메인 딜러로 때려버리면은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종려가 카운터 느낌이다. 이게 종려가, 종려는 보호막만, 이게 종려 보호막이 간혹 깨진다고 종려 보호막 깨져서 이거 안 좋은데요 라고 하는데 이거 진짜 바보 같은 이야기입니다. 성해몹은 종려로 고정시켜주고 버프 세팅하는 것만 해도 굉장히 엄청난 이점이 있는 친구입니다. 예, 그 외에 뭐 그 외에는 빙결파. 빙결도 비슷한 결이죠. 몹 한번 팡 이렇게 멈춰주고 억가를 조금 방지해주는 억가 억제가 있는 빙결이나 종려가 좋은 겁니다. 후반부는 그냥 불 플러스 물로 가면 해결. 보통 침례자 실드 순서는 어, 얼음, 물, 불 실드 순서. 까는 순서는 불, 풀, 물. 자, 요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냥 뭐 쉽죠. 이게 근데 결국은 약간 조합도 강제되고 정답이 있는 나선이에요. 이게 뭔가 조합에 대한 정답을 요구하는 나선이라서 좀 힘든 분들은 아무래도 육성이라는 게 좀 특정 부분만 육성이 되면 좀 빡셀 거예요. 오히려 빙결팟 이런 게 티어가 많이 올라갔죠. 예. 그래서 뭐 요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 나의 출판사에
오늘은 제 촬영이라서 영상을 여기까지 하고 제가 빠르게 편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나선 다들 잘 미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